안녕하세요, 조프로입니다. 조프로의 무조건돌려. 자, 오늘 레슨은요, 그립 레슨을 할 건데요. 이 그립 레슨을 여러 번 했지만 오늘은 진짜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. 그동안 했던 그립 레슨에 있는데 이 안에서 파생되는 그 현상들에 대해서 오늘 레슨을 할 건데 정말 중요한 레슨이니까 꼭 여러분 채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네. 자, 오늘 그립 레슨의 제목은요, 6번째 손가락을 알면 세 가지 이득이 온다 예요. 세 가지 개이득이라고 해도 돼요. 제가 세 가지로 좀 추렸어요. 원래 이제 더 많은 건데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해서 세 가지라고 표현을 했어요. 이제 6번째 손가락을 알면, 자, 여러분들 그 조프로가 늘 이제 그림에서 자주 얘기했죠. 이거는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애니카소렌스탐이 얘기한 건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기에 요 살 많은 부위입니다. 요 부위를 제가 보기 좋게 표시를 한번 해드릴게요. 가끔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요렇게 동그라미 표를 폈어요. 제가 다른 장갑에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부위입니다. 여기가 아니고 여기 사인펜으로 칠한 요 부위, 살 많은 부위가 6번째 손가락입니다. 예, 조프로가 많이 레슨에서 그렇게 잡아야 된다는 건 아시는 분들이 많지만 실상 그렇게 못 잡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그렇게 잡았다 하더라도 그 의미를 모르고 거기가 작용하는 그 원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레슨을 준비했어요. 아주 아주 중요한 레슨입니다. 꼭 보셔야 돼요. 끝까지요. 자, 여기서 그립을 잡으실 때 여기 요 6번째 손가락이 그립의 이 중앙, 항상 그립에는 요 중앙이 있습니다. 이 브랜드 있는데 위에 중앙을 살짝 덮어줘야 되는 거예요. 덮어주고, 덮어주고, 그리고 나머지는 손가락에서 이렇게 말아주시는 거예요. 여기서 그 중요한 점은 너무 손가락 쪽에다가 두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안 된다는 겁니다. 너무 손가락에다가 두시면 이제 중간이 많이 뜨면서 이 6번째 손가락이 잘 못 덮어줍니다. 덮긴 덮는데 덮는 느낌이 덜해요. 자, 그 이유. 자, 그래서 잡는 것은 여기 맨 손가락 밑에보다 조금 올려서 살 많은 부위에다가 받쳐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 베노간의 5 레슨에서 나온 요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. 이 동작 아주 아주 중요해요. 조프로는 골프를 치고 한 20년이 지나서 그때 이 의미를 알았습니다. 근데 이 의미를 알고서부터 몸통 스윙이 잘 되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중요하죠. 어찌 보면은 몸통 스윙의 시작이라고 봐도 되셔요. 근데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지 오늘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세 가지 이득이라고 했어요. 개이득. 네, 세 가지 이득인데 첫 번째 이득. 자, 보십시오. 우리는 골프를 치면서 클럽을 위로 들어 올려야 돼요. 그렇죠? 클럽을 들어 올리게 돼 있습니다. 여기 들어 올리는데 6번째 손가락을 잘 이해하시면 클럽을 여기다 받칩니다. 이렇게 받쳐요. 지금 이 동작 자체가 손이 안 잡았잖아요. 이 손가락 하나만 걸쳤고 여기서 클럽을 받쳤어요. 그러니까 이 클럽을 여기 살 많은 부분 이게 받치면 보십시오. 예.
손이 클럽을 쥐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니까 클럽을 들어 올린 게 이렇게 받친 거예요. 예. 자, 해보시면 알아요. 이게 말로 설명은 굉장히 어려운데 어딘가에 받쳤어요. 기댔어요. 여기 살 많은데 받쳤어요. 그렇죠? 그러면 클럽을 드는 힘이 필요가 없어요. 그게 무슨 말이냐? 잡는 건 비슷하게 잡았는데 요 6번째 손가락에서 여기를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면, 받치는 느낌, 그 원리를 모르신다면 많은 분들이 손의 힘으로 클럽을 듭니다. 손의 힘으로. 지금 제가 이 손의 힘을 꽉 주고 있는 거야. 클럽을 들어 올렸는데 지금 손으로 들었어요. 그렇죠? 요런 이미지가 돼요. 그런데 6번째 손가락 의미를 잘 알면, 자, 손의 힘은 필요 없어요. 손의 힘은 필요 없어요. 자, 우리 이렇게 들면 돼요. 이렇게. 그렇죠? 이렇게 들었어요. 어때요? 팔이 쫙 펴지고 이쪽에서 근육이 당기는 느낌이 들어요. 당기는 느낌. 자, 아까 말씀드린 그 이득 첫 번째는 뭐냐면 손에 힘이 빠진답니다. 불필요한 손의 힘이 빠진다요. 6번째 손가락을 이해하면 불필요한 손의 힘이 빠진다. 그게 첫 번째 이득입니다. 한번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이득은 뭐냐면, 두 번째는, 자, 아까 제가 반대로 설명할 때는 클럽을 들어올려면 이렇게 쥐고 들어올린다 했어요. 손의 힘으로 쥐고 들어올려요. 그렇죠? 자, 이 클럽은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손에 강한 힘을 주면은 뭐 들어 올리고 내리고 이게 다 손으로 가능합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그런데 전체적으로 손의 힘도 들어가고 팔에도 힘이 들어가시죠. 그렇죠? 자, 그런데 보십시오. 요렇게 6번째 손가락으로 든 상태에서, 자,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 손을 안 줬어요. 손에 힘이 없는 상태에서 돌리면 꺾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코킹이 저절로 된다예요. 두 번째 이득, 코킹이 저절로 된다. 그런데 여기서 이 코킹이란 것은 조프로가 늘 말하듯이 몸의 움직임이 되는 거예요. 아까 말한 대로 손으로 쥐고 있다면 손으로 꺾어요. 6번째 손가락 원리를 모르면. 그러니까 6번째 손가락이 위에서 딱 받쳐주고 있다면 다른 부위에 힘이 안 들어가는 상태에서 몸을 써주면 코킹이 저절로 됩니다. 네, 이걸 이제 오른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른쪽으로 해보면, 자, 오른쪽으로 할 때는 이렇게 세 손가락을 잡고 6번째 손가락을 끝에다가 받쳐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받쳤고 세 손가락을 잡은 상태에, 이 상태에서 보십시오. 몸을 회전시키는 거예요. 자, 회전! 어떠세요? 저절로 코킹이 되죠? 예. 회전! 저절로 코킹이 되죠? 네. 여기서 두 번째 이득, 저절로 코킹이 된다. 그런데, 두 번째 코킹이 된다는데 그 안에서 중요한 내용은 손에 힘이 필요 없이, 손과 팔의 힘이 필요 없이 6번째 손가락으로 잘 잡았다면 몸의 회전만으로 코킹이 된다 였습니다. 이게 바로 두 번째 이득이고요. 자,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이득. 세 번째 이득은, 자, 똑같이 세 손가락과 여섯 번째 잡은 상태에서 자, 백스윙 했습니다. 자, 요번에 이제 스윙을 한다고 가정하고요. 여기서 다운스윙을 했을 때, 자, 오른손 뛸게요. 보세요. 엄지 검지 뛸게요. 보세요. 어떻게 됐어요? 클럽이 일자로 쫙 펴졌죠? 그렇죠? 세 손가락과 여기 여섯 번째 손가락이 잡아줬죠? 자, 한 팔로 해보면 어떠세요? 펴졌죠? 이걸 왜, 이거 뭐 너무나 당연한 원리 같지만, 이게 쥐고선 클럽을 팔로 끌어오시는 분들은, 자, 보십시오. 막 chickening 되시는 분들, 그리고 뭐 잡아당기시는 분들, 팔이 굽는 분들, 이게 펴지지 않아서 강한 손으로 억지로 피는 분들, 제가 지난 레슨과 조금 연관이 있다고 초반에 말씀을 드렸나요? 네, 지난 레슨과 좀 연관이 있는데, 자, 이게 이렇게 펴지지 않는 분들 때문에 지난 시간에 보면 뭐 수피네이션 한다 그랬잖아요. supination은 제가 그때 잘못 말씀드린 게 있는데, supination은 이게 좀 펴지는 동작이고, 이렇게 펴지는 클럽을 펴서 내려야 된다는 것은 뭐 어너디비네이션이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, 다른 분들이. 그런데 그 동작이 여기서 저절로 되는 거예요. 사실 오늘 그래서 이 레슨을 준비했는데, 세 손가락과 이 여섯 번째 손가락으로 잡았다면 보십시오. 여러분, 일자로 펴졌죠? 그렇죠? 다운스윙 내리면 저절로 펴져요. 그렇죠? 자, 여기서 다운스윙 내렸더니 저절로 펴졌어요. 여기서 임팩트 순간에 제 손에 잡힌 거는 여섯 번째하고 세 손가락밖에 없어요. 자, 펴졌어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? 뻗어져요. 일자로 뻗어져요. 그렇죠. 그 다음에 뻗어진 다음에 어떻게 되죠? 다시 코킹돼요. 그렇죠. 세 손가락이 잡혀서 여섯 번째 손가락과, 이거 이런 겁니다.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코킹이 저절로 되죠? 코킹 저절로 됐고, 돌렸더니 또 양쪽은 코킹이 저절로 돼요. 스윙은 양쪽이 대칭이에요. 대칭. 정확하게 대칭이고요. 어드레스 상태에서 백스윙 때 요 구간까지 클럽이 일자로 뻗어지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은 굽고, 요 구간과 임팩트 또 뻗어지는 구간, 요 구간이에요. 그래서 6시, 4시, 8시. 이 8시 백스윙 때는 8시, 다운스윙 때는 4시 구간에서 일자로 펴지게 돼 있어요. 이 일자로 클럽을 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여섯 번째 손가락이다. 네. 클럽을 여섯 번째 손가락과 세 손가락으로, 그렇죠? 잘 잡고 있다면 요 펴지는 구간이 저절로 펴진다는 거예요. 어떻게? 몸의 회전 동작에 의해서. 그 세 번째 이득, 개이득, 세 번째 개이득은 바로 이 여섯 번째 손가락을 잘 잡으면 클럽이 저절로 펴진다예요. 자, 세 가지 정리했죠. 뭐냐? 손에 힘이 빠진다. 여기서 기대고 있으니까 쥐고 있을 필요가 없다. 자, 여기 잘 잡고 여섯 번째 손가락 잘 잡으면 코킹이 저절로 된다. 그렇죠? 몸의 회전에 코킹이 저절로 된다. 몸을 회전시켰더니 클럽이 저절로 펴진다. 네, 이렇게 세 가지로 제가 나눴는데요. 그래서 세 가지 이득, 여섯 번째 손가락이 준 세 가지. 근데 더 있습니다. 실상은 더 있어요. 그거 조금 이어서 다음 편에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이 몸과 팔의 연결을 잘해주고, 그리고 이 그 수피네이션 동작 말했잖아요. 수피네이션 이렇게 펴줘야 되고 외전되는 동작, 그것도 사실은 여섯 번째 손가락 잘 잡고 돌려주면은 외전이 잘 됩니다. 네, 그건 이제 다음에 한번 또 말해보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가볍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여섯 번째 손가락으로 잘 잡고 먼저 티에서 한번 쳐보세요. 반스윙만 해볼게요. 꺾이고 풀리는 동작. 자, 보세요. 하나, 둘. 네, 지금 동작에서 제가 꺾이고 클럽이 풀리고 펴지고 뻗어지고 꺾인 동작까지 저는 그립을 잘 잡아놓은 거 외에는 뭘 했어요? 그립만 잘 잡아놓은 거 뭐 했어요? 무조건 돌려. 우양우 좌양자만 한 거예요. 그러면 그 안에 전에 말했던 뭐 여기서 뭐 펴지는 동작, 외전되는 동작 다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이해 가시죠? 그래서 이 그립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. 사실 오늘 그래서 이 레슨을 준비했어요. 이것만 알면 다 해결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너무 그런데 치중을 한다는 거죠. 우리들은 모두 골퍼들은, 많은 골퍼분들이요. 자, 이제 풀스윙 한번 해볼게요. 자, 바닥에 놓고요. 자, 네. 보세요. 똑같잖아요. 똑같이 왔다가 손가락 잘 여기 걸어놓고 몸통 회전. 그렇죠? 네. 오늘요. 전에도 했지만 이런 내용은 오늘 처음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이런 내용은 어디서 보기 좀 힘든 거예요. 그렇죠? 이 여섯 번째 손가락으로 인해서 애니카소렌스탐이 가르쳐준 여섯 번째 손가락으로 인해서 파생되는 그 현상들 너무나 중요하죠. 하지만 그것들이 다른 불필요한 동작들을 없애주는 겁니다. 네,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